조금 안녕하세요, 요미쌤이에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disconnection 커트와 커넥션 커트를 활용해서 허쉬컷과 레이어드 커트의 차이점에 대해서 커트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우선은 제가 가지고 있는 가발이 밑에 모량이 많이 적은 상태여서 미디움 기장으로 one length로 잘라놨고요. 이 레이어드의 층의 높이라든지 위에와 아래의 disconnection의 그 단차 차이는 보통은 저는 모량을 놓고 측정을 하는 편이에요. 밑에 받쳐줄 수 있는 베이스 기장에 있는 모량이 적은 경우에는 각도를 조금 낮추는 편이고, 모량이 많은 경우에는 각도를 조금 올린다거나 아니면 parting을 조금 더 쪼갠다거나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데, 지금은 disconnection을 이용해서 허쉬컷 느낌을 낼 수 있는 방법을 극적으로 설명드리기 위해서 단차를 조금 극명하게 내서 들어갈게요. 그래서 맨 밑에 받쳐주는 머리를 기준점으로 위에 지면각 90도로 잘라줄게요. 보통 disconnection으로 위에 부분을 안기는 느낌을 내고 아래를 조금 가벼운 느낌을 내려고 하는 거는 맞지만, 동양인들 같은 경우에는 앞쪽으로 얼굴이 길다기보다는 옆쪽으로 얼굴이 긴 편이 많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보통 사이드 같은 경우에는 뒤에보다는 각도를 살짝 들어서 커트하는 편이에요. 앞전 영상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밑에 애들이랑 자꾸 커넥션이 되려고 하시면은 밑에다가 집게를 먼저 꽂아 놓으시고 위에 섹션을 따로 구분해서 하시는 게 좋으세요. 우선은 한두 섹션 먼저 잘라서 형태감을 먼저 보시고 괜찮다, 마음에 든다 하시면은 그 다음 섹션으로 넘어가시면 되세요. 그리고 앞전에 리프컷 자른 영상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disconnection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위에 단차와 아래 단차, parting의 단차가 많이 나는 경우기 때문에 커넥션이 돼 있는 상태가 아니어서, 그렇다 보니까 당연히 어쩔 수 없이 연결이 안 돼 있는 parting끼리 이질감이 좀 생길 수 있거든요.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게 스며들 수 있게 해줄 수 있는 방법이 depointing이에요. 포인팅이랑은 개념이 조금 다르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depointing이 궁금하신 분들은 앞에 리프컷 영상을 한 번 더 봐주시면 감사드릴게요. 지금 보시면은 형태가 연결감이 안 돼요. 그래서 요 애들을 depointing으로 끝선을 없앨 거예요.
허쉬컷 느낌 자체는 사실상 선생님들마다 하시는 스타일이 다르기는 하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옆선 라인을 이렇게 일자로 떨어지는 느낌보다 살짝 앞에를 굴려서 앞 단차가 연결되듯이 들어가는 편이거든요. 얘네를 앞쪽으로 끌고 와서 위에 쉐입과 아래 쉐입이 연결이 안 돼요. 그 부분을 다 연결시킨다는 느낌보다는 연결이 안 된 부분만 살짝 이렇게 오른쪽 부분은 허쉬컷 느낌으로 잘라봤고요. 지금은 극적인 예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세미 허쉬컷이 아니라 완전 허쉬 본토 허쉬컷으로 자른 거거든요. 레이어드 커트 같은 경우에는 바로 앞전 영상이랑 같은 방법으로 자를 거여서 자르는 방법은 생략을 할 거고 전체적으로 커넥션으로 레이어드 커트를 진행을 할 거예요. 지금 보시면은 허쉬컷 같은 경우에는 나올 부분은 정확하게 볼륨 있게 나오고 들어갈 부분에는 정확하게 이렇게 들어가면서 가벼운 느낌을 많이 지는 게 포인트예요. 그러다 보니까 공간감을 많이 활용할 수 있는 disconnection 커트를 활용하는 게 조금 더 유리하게 허쉬컷을 자를 수 있으시고, 레이어드 커트도 disconnection을 많이 활용하기는 하는데 허쉬컷보다는 형태 자체가 많이 무겁고 깔끔한 느낌을 더 많이 주기 때문에 보통은 커넥션을 많이 활용하는 경우가 많아요. 오늘 제가 찍은 영상은 극명한 예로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반반으로 찍어봤는데, 분명히 이제 커넥션이라든지 disconnection이라든지 기법에 대한 장단점은 분명히 존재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특히나 이렇게 미디움 기장일 경우에는 아무래도 층으로 표현할 수 있는 보폭이 적어지다 보니까 disconnection을 많이 활용하시는 게 훨씬 더 유리하다고 생각을 해요. 이제 slicing이나 스트로크, 이제 양감 처리를 통해서 머리를 가볍게 할 수는 있지만 아무래도 이제 기장이 길어지게 되면은 층을 더 많이 낼 수 있는 구간이 많은데, 이렇게 미디움 기장 위로 올라가게 되면은 리프컷이라든지 미디움 허쉬컷이라든지 이런 기장에서는 커넥션 커트로 허쉬컷을 하기보다는 disconnection으로 불필요한 공간감을 없애주면서 코너를 날림으로써 이런 쉐입 자체가 더 극명하게 가벼운 느낌이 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렇게 disconnection과 커넥션을 가지고 저의 팁을 조금이나마 공유를 해봤고요. 다음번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